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제가 한 2, 3년 전인가요? 기울기에 따라서 회전량을 조절해서 항상 일정한 곳에 떨어뜨리는 이런 비껴치기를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. 오늘은 회전량을 고정하고요. 그냥 무회전으로 할 겁니다. 무회전으로 해서 기울기가 이렇게 변화할 때 이쪽에 어디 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단, 장, 단으로 이동하는 비껴치기 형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요. 요 제1적구가 이 센터보다 저쪽에 있는 게 좋아요. 너무 가까우면은 맞긴 맞지만 사실 오차가 도착할 때 좀 생기고요. 그리고 제1적구가 기울기에 따라 다르지만 사실은 제가 이제 기울기 4부터 시작할 건데요. 어쨌든 쳐서 이 단쿠션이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? 이게 여기 있으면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있으면 여기 타겠죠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안 되고요. 대부분이 요 안에서 있는 공들을 제1적구로 삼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제가 기울기 4 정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좀 멀리서 해볼까요? 이렇게 해서. 자, 기울기를 재시는데 어떻게 재시냐? 지금 저희가 두께는 무조건 하나만 쓸 겁니다. 절반만 쓸 거예요. 절반. 그러면은 제 공이 이 공의 절반을 향하는 이 선을 노리는 거예요. 이 선이 기울기가 되는 겁니다. 이 선이. 자, 이렇게 있으면 딱 요 포인트랑, 그죠? 포인트랑 이렇게 됐죠. 그럼 기울기가 이렇게 삼각형 그어서 하나, 둘, 셋, 넷이니까 기울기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접점면으로 나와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무회전 상단 회전 주시고 무회전 상단으로 편하게 굴립니다. 때리시면 안 되고요. 자, 회전 없이 절반 조준하신 다음에 하나, 둘, 자, 어디쯤 왔죠? 이 원포인트 부분으로 왔습니다. 자, 이번에 조금 앞쪽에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되면은 기울기 이것도 4죠.
자, 원포인트 쪽으로 갔죠. 이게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. 자, 여기서 칠 때랑 여기서 칠 때랑 차이 많이 나지 않냐? 물론 차이가 나지만, 자, 요렇게 바뀌든 요렇게 바뀌든 요렇게 가면은 예전에 이제 비껴치기 설명하면서 제가 설명드렸는데 먼저 퍼집니다. 두 번째 쿠션이 이 누운각이 먼저 맞기 때문에 이 퍼지는 각이 더 커져요. 그리고 여기서 퍼져서 가는 각이랑 결국은 거의 비슷해집니다. 오차가 이 정도뿐이 안 나요. 공이 안 맞고 뭐 이런 정도의 오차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기울기를 외워 놓으시면은 아, 요 근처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. 자, 조금 더 위에서 해볼까요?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가까운 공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4칸 기울기죠. 4칸 기울기하고 무회전으로 절반. 자, 그죠? 물론 공 반 개 정도 이렇게 위로 갔지만 여기서 치니까 여기서 있을 때보다 거의 근접해서 들어간다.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딱 보시고 여러분들이 공이 진입 효과가 요 근처에 있다, 이런 식으로 있다, 이렇게 있다, 저쪽을 태울 수 있다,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태울 수 있다. 그러면은 거의 기울기 4에서는 여기로 들어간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기울기 4 있죠? 그러면 여기로 들어오는 게 기울기 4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기다 숫자를 부여하는 거죠. 4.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기울기 3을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렇게 되면 3 맞죠? 이렇게 3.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무회전 절반 조준하시고 하나, 둘. 자, 어디로 가죠? 여기로 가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가깝거나 멀거나 이렇게 원쿠션 진입을 하면은 거의 비슷하다는 거. 자, 이렇게 있죠. 이것도 기울기 3이죠. 한 칸, 두 칸, 세 칸. 기울기 3. 무회전으로 하나. 때리지 마시고요.
자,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죠. 제가 물론 저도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회전이 무회전이 왼쪽으로 살짝 1mm, 뭐 오른쪽으로 살짝 1mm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이게 맞나 안 맞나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번에 이렇게. 그죠? 다 비슷해요. 다 그렇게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알았네요. 여기는 4, 여기는 3. 그러면 여기는 거의 2겠죠. 근데 2를 해보시면 이게 살짝 넘어갑니다. 2는. 2 한번 해볼게요. 2부터는 기울기가 너무 서 있는 기울기이기 때문에 조금씩 넘어갈 수 있어요. 자, 2 하면은 이거 태우기 힘들죠. 거의 치는 데가 고정되어 있을 겁니다. 기울기가 작기 때문에 노릴 수 있는 부분이 한정돼 있어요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가죠. 이렇게. 기울기 2에서는 지금 다른 것들은 거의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거는 날 조금 벗어나서 들어오죠. 그냥 그렇게 외워두시면 돼요. 2는 포인트보다 좀 넘어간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. 이렇게 놓으면은 이것도 거의 2죠. 이렇게 하나, 둘. 이 상태에서도 무회전으로 툭. 자, 이쪽으로 가죠. 이런 식으로 갑니다. 자, 근데 그러면 4, 3, 2, 1이냐 이렇게 안 나와요. 1 되면은 한 2쯤 떨어집니다. 1 되면은. 그러니까 이 코너 가는 거는 여러분들 이제 위치마다 이게 기울기 2부터는 오차가 좀 생깁니다. 많이. 이렇게 길게 서서 때리는 첫 번째 쿠션이 서서 때리는데 여기서 퍼져 가지고 같이 비슷하게 떨어지는 거랑 이렇게 들어가는 각이랑은 사실 여기 떨어지냐 여기 떨어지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기울기 2 같은 경우는 요런 형태에 있을 때만 아, 여기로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물론 기울기 2까지는 여러분 안 쓰시겠죠. 이 정도 되면은 뭐 회전 많이 주고 끌고 뭐 이런 식으로 치실 건데, 어쨌든 중요한 거는 4, 3 요거를 외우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엔 그러면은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런 공이 있어요. 이런 공이. 이런 공이 있고, 이런 공이 있고, 내 공이 그러면 이 정도 있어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있어요. 봐도 깝깝하죠. 이런 공은 사실 칠 게 없어요. 어떤 분들은 이거 상단 주고 빵 쳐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치시는 분들 있고, 그죠? 요거 이렇게 해서 앞돌리기 형태로 치시는 분들도 있겠죠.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고 계시면은 사실 무회전만 집중해서 툭 굴려놓으면은 높은 확률로 맞출 수 있는 공이 됩니다. 자, 무회전 절반, 세게 칠 필요도 없어요. 그죠? 굉장히 당합공도 이게 무조건 왔다 갔다 뿐이 못하기 때문에 당합공도 쉽고 공 맞추는 확률도 굉장히 올라갔습니다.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자, 요만큼 내려왔습니다. 똑같은 공인데 요만큼 내려왔어요. 그러면은 나는 4뿐이 안 배웠는데 이게 4예요. 아, 여기는 3이나, 아, 뭐 3, 4가 여기고 여기가 3이니까 3.3은 돼야 맞을 것 같은데 이게 기울기가 4뿐이 안 나와요. 어떻게 해야 되죠? 회전을 조금 주면 돼요. 여러분들, 우리가 배웠던 팁, 4등분 할 때 팁, 원팁 정도 주시면은 이렇게 대략적으로 8, 7 이 정도 내려옵니다. 요게 지금 한 8 정도 내려와야 맞는 공이기 때문에 4등분 했을 때 원팁 정도 주겠습니다. 이렇게 주고, 오, 관심이 맞았습니다. 회전 조금 더 줬어야 되네요. 딱 여기 들어왔죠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해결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도 있죠. 이렇게. 그러면 이거는 여기까지 와야 맞는 공이에요. 그죠? 근데 똑같은 공이에요. 똑같은 공인데, 자, 4칸 기울기 딱 만들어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요만큼이 한 원팁이었어요. 그죠? 원팁. 그러면 투팁 요 정도 올 것 같은데 투팁 주면은 이만큼 넘어갑니다.
예전에 제가 이 긴 비껴치기 형태에서도 그때도 설명드렸는데, two tip이 무회전과 맥시멈의 중간 회전량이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는 또 더더욱 이 기울기 4, 3 이런 걸 공부하고 있잖아요. 더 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회전량이 더 많이 서서 가는 형태죠. 더 저쪽으로 밀리는 형태라서 많이 먹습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비껴 있는 형태 이렇게 칠 때처럼 뭐 이만큼씩 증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하프 시스템처럼. 이거는 기울기가 있고 볼 퍼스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two tip 주시면은 한 이만큼 나와요. 그러니까 요 한 두 칸만 움직인다 하면은 한 1시 15분 뭐 이 정도, 1시 반까지 확 넘어가면은 확 돌아가니까. 그리고 샷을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1시 조금 더 주시고 부드럽게 한번 쳐보겠습니다. 조금 모자랐네요. 이렇게. 예. 자, 이런 식으로 조금 모자랐는데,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 5 and half 치듯이, 그죠? 3 뱅크 치듯이 그 회전량을 two tip으로 정해놓고 치면은 사실 어디까지 오느냐? 자, 여기가 대각선이에요. 대각선. 그죠? 이렇게 많이 와요. 공이 밀리기 때문에. 거의 맥시멈 준 거랑 비슷하게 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쓰실 때는, 자, 무회전이 여기 떨어지는 기울기에 4 그러면은 one tip, 그 다음에 one tip 반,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. 나머지는 조절하기 너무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 기울기 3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자, 기울기 3 됐죠. 치기 애매하죠, 이것도. 얘가 조금 한 이만큼 나왔으면은 칠만한 게 쉬울 텐데, 그죠? 옆돌리기라든가 뭐, 아니면 빨간 공 형태로 뒤돌리기를 친다든가 하겠지만, 요렇게 쿠션에 근접해 있고, 이 공도 절로 치기는 애매하고 안 나오죠. 요럴 때는 오늘 배운 그 기울기 생각하시면 돼요. 3자리에 있네. 기울기가 3에 딱 걸렸어요. 그러면 집중, 무회전, 반두께 집중. 세게 칠 필요도 없고, 하나, 둘.
응? 맞아줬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죠. 자, 무회전 떨어지는 거 확인했으니까 또 한 요만큼 갈 수 있는 거 공을 이렇게 한번 놔볼게요. 여러분들 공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맞으면 돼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. 그거는 회전 있을 때. 지금 이렇게 회전 거의 없이 날라오지, 길게 길게 날라오면 여기 맞으면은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공 치려면 한 이 정도는 와야 돼요. 여기서부터 이 정도 와야 돼요. 자, 이거 한번 이렇게 놓고 해보겠습니다. 기울기 3, 그죠? 거의 3이죠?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여기가 아니라 한 이만큼 올리니까 회전 하나 주셔야죠. 4등분 했을 때 회전 하나. 그러면 이만큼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슬로우로 천천히 치는 이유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요 정도 힘으로만 연습해 보세요. 괜히 물론 저는 조금 세게 쳐도 됩니다. <laughs> 저는 이거 힘 좀 실어가지고 이렇게 실어도 되는데, 자, 보세요. 자, 저는 힘을 실어도 이렇게 가요. 여기 치고 싶은데 가는데, 여러분들은 사실 이런 식의 샷이 쑥 놓으면서 공을 그냥 흐름대로 보내는 그런 샷이 지금 잘 안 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굴려놓는다 생각하시고, 저 간신히 맞죠? 시범 보일 때 간신히 맞는 힘 정도로 이렇게 감을 익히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조금 더 스피드를 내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야 저처럼 조금 시원하게 쳐도 이렇게 딱딱 떨어지니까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내용 별거 아니고요. 그냥 비껴치기 형태가 좀 난해하게 있을 때 기울기부터 확인해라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